전원 생활을 하시는 분들께 별채 혹은 사랑채로 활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는 모델입니다. 네, 작은 공간이긴 하지만은 이제 거실과 주방, 화장실로 이렇게 구분이 되도록 설계를 해 놓았고요. 바닥 난방 같은 경우에는 온수 난방을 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싱크대 상판 같은 경우에는 멀바우로 이렇게 제작을 해 두었고요. 커버를 여시게 되면은 안에 싱크볼이 나오고요. 접이식으로 이제 펼칠 수 있는 테이블이 있고요. 세면대와 변기를 이제 샤워실과 구분해서 이렇게 시공을 해 놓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. 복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복층은 5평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그다음 밑에는 이제 또 잔잔한 물건들 보관할 수 있는 공간으로 보시면 되겠고요. 근데 이번에 특가로 30분에 한정해서 3천만 원에 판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